안녕하세요. 크립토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산타랠리가 이제는 일본 중앙은행 손에 달려있다. 무슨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시죠. 지난번에 미국에서 CPI 11월 소비자 물가 지표가 발표가 됐습니다. 전년 대비해서 2.7% 예상치에 부합하는 수치가 찍혔고요. 이게 이제 찍힌 다음에 CPI가 나온 다음에 미국의 주식도 상승을 했고요. 비트코인도 10만 달러를 다시 돌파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CPI가 뭐 큰 이제 이변이 없이 이렇게 나오니까 이제 비트코인은 뭐 10만 달러를 넘어서 11만 달러까지도 갈 수 있다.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이 다시 플러스가 됐다. 핵심은 이거잖아요. 연준에서 그 소비자 물가 지표 뭐 적정하게 나왔고요. 실업률을 보거든요. 실업률은 지금 소폭 상승을 했어요. 그러면 금리 인하 쪽으로 의견이 점점 모아지고 있는 겁니다. 12월 18일자. 우리나라는 이제 18일보다는 19일 새벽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여기 보시면 12월 18일 미국 일자입니다. 금리 인하 확률이 0.25%, 이제 인하할 확률이 98.6%네요. 이건 사실상 확정이 됐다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12월 18일 금리를 인하하고요. 시장에서는 내년 1월 말에도 미국 연준에서 금리를 인하할 것이다. 이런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모건 스탠리에서도 그래서 뭐 이번 달 12월 이어서 내년 1월에도 연준에서 금리를 인하할 것 같다. 이런 전망이 시장에서는 지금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제 확실해지는 미 연준 추가 금리 인하인데 다른 나라 상황이 또 중요해지겠죠. 캐나다에서는 지금 기준금리를 0.5% 빅 컷을 단행을 했습니다. 지난 6월부터 벌써 5차례 연속 금리를 내렸죠. 유럽 중앙은행에서는 역시 이제 곧 있으면 금리 결정 이제 하겠죠. 이제 그 유럽 일자로 12일이기 때문에. 근데 지난 추세를 보면 6월에도 0.25, 9월에는 무려 0.6%를 내렸습니다. 10월 달에도 0.25% 내렸고 아마 이번에도 0.25%를 인하할 것이라는 전망이 많습니다. 캐나다나 뭐 유럽의 중앙은행이나 뭐 영국이나 이런 데는요, 사실 선제적으로 금리를 인하하는 경향이 뚜렷합니다. 이유는 사실 당연하거든요. 사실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 트럼프가 이제 그 행정부 화이트하우스 백악관에 오면 관세 폭탄할 거잖아요. 그러면 무역에 있어서 국가 경제가 불확실성이 너무 높아요. 또 관세 폭탄하면 자국 기업에 불리해집니다. 이것을 대비하기 위해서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일본은 어떨까요? 일본은 지금 물가 상승 억제를 위해서 금리 인상을 실은 고려를 계속하고 있었죠. 11월 소비자 물가 지표가 있는데 생산자 물가 지수도 실은 있습니다. 생산자 물가 지수 11월치가요. 전년 동월 대비 3.7%가 인상이 됐는데요. 전월 대비해서 상승세가 더 커졌다. 이것은 금리 인상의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는 데이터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제 왜 금리를 그렇게 마음껏 일본에서 못 올리냐? 사실 그 빚이 너무 많고요. 빚으로 갔다가 이제 엔캐리 트레이드. 일본에서 금리가 거의 뭐 쌌잖아요. 거의 없었잖아요. 이것을 해외 뭐 주식도 사고 채권도 사고 했는데 이게 이제 금리 차가 미국이랑 점점 좁아지면 이제 소위 마진콜 당하는 거죠. 빚이 청산될 수 있기 때문에 이 금리 인상을 실은 올리고 싶은데 미루고 있을 뿐입니다. 일본 은행에서는 18일, 19일, 그러니까 19일 통화 그 정책 결정 회의를 하고요. 금리 인상 할지 말지를 결정합니다. 12월 19일에 일본에서 금리를 인상하든지 여기서 안 하면 내년 1월 24일에 아마 금리 인상을 해야 됩니다. 둘 중 하나는 할 것으로 예측이 되는 거죠. 12월에 하냐, 지금 1월에 하냐, 이것을 제가 좀 기사를 뭐 거의 한 10개 이상 보고 요약적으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12월 12일 뭐 새벽에 이런 기사가 떴습니다. 일본 은행에서 금리 인상 기대가 깨졌다. 갑자기 안개 속이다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사실은 금리 인상 일본에서 이번에 아마 올릴 것 같아. 이거 다 예상을 이렇게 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금리 인상 가능성이 66%에서 40% 아래로 하락합니다. 일본이 12월은 좀 금리 인상 건너뛸 것 같은데 갑자기 이런 의견이 나온 것이 신기하죠. 일본 중앙은행에서 금리를 인상할 것이라는 기대감에 균열이 생겼다. 지금 금리 방향 예측이 좀 어려워졌다. 지난달 말만 해도요, 66%, 그러니까 금리 인상할 것으로 다 봤습니다. 근데 이달 초 이제 지금 그 12월 넘어오면서 갑자기 금리 인상 가능성이 37%로 떨어졌습니다. 당연한 게요. 이제 금리 인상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우려가 있었다는 거죠. 뭐 또 엔캐리 트레이드가 청산이 될 것 같다. 지난 뭐 8월 5일 날 그 블랙 먼데이 있었잖아요. 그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이게 영향을 그 투자자 심리에 미쳤거든요. 객관적으로 지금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일본의 국가 부채는 전 세계 top 수준입니다. 항상 1위 아니면 2위예요. 지금도 1위를 기록하고 있거든요. GDP 대비 일본의 국가 부채는 무려 260%가 넘습니다. 미국이 그렇게 많다 하는데요. 뭐 120, 130%입니다. 일본이 어마어마한 거죠. 이 부채가요, 상상을 초월하게 지금 많아요. 그러니까 지금 금리 인상을 하고 싶지 않은 겁니다. 그럼에도 이제는 하긴 해야 돼요. 왜냐면 물가는 또 잡아야 되죠.
너무 뜨거워진 경제를 금리 인상으로 조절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12월 달에 금리 인상을 안 하면 1월에 하든 뭐 3월까지는 어찌됐건 금리 인상을 해서 대략 한 1%대까지는 지금 맞춰놔야만 합니다. 근데 나카무라 도요아키, 뭐 일본 중앙은행의 어떤 위원이 갑자기 일본 금리 인상 가능성을 낮추는 발언을 합니다. 나는 뭐 금리 인상 필요하다고 봐. 그리고 이제 데이터에 따라서 달라져야 된다. 맨날 연준 의장이 하는 얘기랑 똑같은 얘기를 했고요. 이 사람이 가장 비둘기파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금리 인상을 싫어하는 완화적인 인물이라고 하는데요. 이 발언 이후에 66%가 금리 인상 확률을 37%까지 낮췄다라고 블룸버그가 보도를 했네요. 그러니까 이 신기한 거죠. 왜냐하면 지난 11월 달 일본의 기업 물가, 그러니까 소비자 물가 지수가 있으면 생산자 물가 지수도 있어요. 이게 많이 올랐습니다. 기대치보다 0.3%가 더 높게 나왔어요. 이건요, 사실 금리 인상의 보조 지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업 물가 지수는 소비자 물가 지수의 선행 지표이기 때문에 CPI도 생각보다 높을 것으로 우리가 추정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요, 이제 도쿄의 11월 소비자 물가 지수는 이미 나와 있습니다. 이게 대략 2.2%. 일본도요, 미 연준과 마찬가지로 물가 이 CPI 목표 그냥 기준을 대략 2%로 잡고 있습니다. 근데 어찌됐건 11월 도쿄에서 지금 2% 기대치보다 지금 높잖아요. 2.2%가 2%보다 높기 때문에 이건 역시도 금리 인상을 보조하는 지표 중에 하나가 됩니다. 사실 일본 전국에서의 CPI 지표는요, 지금 제가 알아보니 12월 20일 날 발표됩니다. 근데 금리 인상 결정은 19일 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전체 일본 전체의 CPI는 이번 12월 금리 결정에 영향을 미치지는 못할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근데 사실 도쿄 CPI가 전국 일본 전체의 CPI의 선행 지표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지난 10월 달은 대략 한 2.3%가 올랐었거든요. 이것도 2%가 넘지 않습니까? 그러면 11월도 이변이 없는 이상 2%는 넘을 것으로 예상을 하는 겁니다. CPI도 PPI, 이제 생산자 물가 지표, 이게 다 지금 생각보다 높아요. 물가가 뜨거우면 실은 금리 인상해야죠. 여기에 한 가지 또 하나가 있어요. 일본의 3분기 경제 성장률 GDP가요. 기대가 0.9% 성장할 것이라고 봤는데 실제 1.2%가 올랐습니다. 생각보다 소비가 살아났고요. 경제가 뜨거워졌다는 얘기가 됩니다. 사실 이 모든 데이터는 12월 19일 일본의 금리 인상을 지지하는 객관화할 수 있는 보조 지표로 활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일본 다음 주 금리 인상, 뭐 연준은 뭐 이제 낮추는데 일본에서는 금리 인상, 이게 이제 또 투자자들의 초미의 관심사 되고 있거든요. 원래는 경제도 확장되고 임금도 오르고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은 2% 이상 지금 있으니까 금리 인상 해야 되는데, 보시면 하지만이 중요하죠. 하지만 일본은행 정책 입안자들은 지금 도널드 트럼프 이 사람의 정책에 지금 불확실성이 너무 많잖아요. 특히 미국으로 수출하는 기업에 좋을 게 없어요. 자국 이기주의로 이제 한마디로 정의가 되잖아요. 뭐 관세 폭탄 날리고 경제 전망을 너무 어둡게 하고 있어서 성급하게 통화 정책을 실행할 생각은 없는 듯 합니다. 갑자기 언론의 뉘앙스가 조금 바뀌는 겁니다. 요약을 해보면요. 일본은 데이터로 봤을 때는 금리 인상을 해야 하는 수치를 이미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현재 버전입니다. 일본의 중앙은행에서는 12월 달 금리 인상하기를 꺼려하고 있어 보입니다. 이유는 제가 한번 그냥 생각을 해본 거예요. 사실 미국 연준에서는 금리를 인하하는데 일본에서 올린다? 약간 엇박자죠. 뭐 저는 잘은 모르겠어요. 근데 미국에서 어떤 뭐 정치적인 압력을 가했을 수도 있고요. 물론 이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제 생각이고요. 이것보다 조금 더 현실적인 이유는 2번과 3번이 되겠죠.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라고 하는 것은요. 일본에서 굉장히 우려하는 목소리가 뭐 일본뿐만 아니고 전 세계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커요. 이거 충격을 시간을 좀 많이 주자. 그러니까 12월 말고 내년 가서 올려도 되지 않냐. 이런 의견도 실제로 있고요. 두 번째, 서구권, 뭐 캐나다, 영국, 유럽 중앙은행 뭐 이런 데서는 지금 금리를 인하하고 일본에서는 동결을 한다는 것이 불확실성을 대비하는 차원에서 설득력을 얻어가고 있는 겁니다. 12월 18일에 연준에서 금리 인하하죠. 12월 19일에 바로 다음 날이거든요. 일본에서 금리를 동결한다. 사실은 바로 일주일 뒤에 크리스마스가 있어요. 산타랠리의 가능성을 높게 지금 볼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그래서인지 미국의 주식이나 코인이 지금 살짝 소폭의 반등을 보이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이렇게 말씀드리면 또 지금 또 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가자를 외치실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반대 입장에서 제가 말씀을 또 드려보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반론 1번, 현재의 가능성입니다. 갑자기 지금 며칠 남았잖아요. 며칠 뒤에 일본에서 그래도 금리 인상해야 될 것 같아. 바뀔 수도 있는 겁니다. 그것보다 좀 더 직접적인 것은 제가 뭐 여러 번 지금 차트로서 말씀을 드렸죠. 글로벌 유동성이요. 특히 미국에서 12월을 기점으로 내년 2월 달까지 굉장히 많이 감소를 합니다. 이것은 시장의 영향을 당연히 미칠 수밖에 없는 요인입니다.
결론이 뭐냐? 결론이라고 할 것까지는 없고요. 이건 저의 어떤 계획이기 때문에 연말이나 연초로 갔을 때 코인이 너무 심하게 올랐다. 물론 너무라고 뭐 심하게 오른다라는 것은 이제 주관적인 표현이긴 하지만 아 이건 좀 미쳤다 싶으면요. 그냥 적당히 덜어낼, 그러니까 적당히 분할 매도, 뭐 전부 익절이, 전부 다 파는 게 아니고요. 일정 부분 판매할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뭐 이걸 안전 마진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뭐 본전을 미리 빼놓는 경우도 될 수가 있고, 이게 사실 그때 가서 뭐 어떤 코인이 이제 소위 말해서 폭발할지 모르지 않습니까? 폭발한다면 그때 좀 많이 오른 코인 위주로 적당히 덜어내면 혹시 모르죠. 또 내년에 좋은 저가 매수 기회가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저런 이유로 파는 게 나쁘지는 않아 보입니다. 물론 이것은 저의 계획이고요. 사실 뭐 선택사항이에요. 이거 파셔도 되고 안 파셔도 됩니다. 이거 본인이 결정하실 문제고, 내년 나는 뭐 하반기까지 그냥 계속 꾸준히 샀다 그때 가서 다 팔 것이다. 뭐 그렇게 하셔도 상관이 없는 겁니다. 다만 제가 조금 이제 주변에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 중에 매수는 조금 그래도 내가 뭐 buy the dip을 할 수는 있는데 고가에 이렇게 파는 것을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더라고요. 이 파는 게요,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탐욕을 조금 절제하고 매도를 연습한다는 차원에서 뭐 일정량 분할 매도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뭐 나쁘지는 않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중요한 것은 뭐 유동성이 뭐 감소하고 뭐 겁을 줄 수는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 아직 내년 폭등장은 펼쳐지지 않았다라고 여전히 봅니다. 뭐 이것을 토대로 뭐 무조건 지금 뭐 산타랠리 100%까지는 아니고요. 우리가 또 한번 지켜보면서 제가 업데이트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